강박이 만들어낸 천재에 대해서 나눠보고자 합니다. 강박장애는 불안장애의 하나로서 내가 원치 않는 생각, 행동을 반복적으로 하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서 정해진 장소와 정해진 시간을 꼭 지켜야 되고, 그리고 숫자를 자꾸 세게 되고, 자꾸 확인하게 되고, 청소하게 되고, 지나치게 깔끔하게 정리돼야 되고, 결벽증, 그리고 자주 씻고 자주 갈아입고, 예, 뭐든지 내 룰과 틀대로 움직이거나 정리되어져야 되는 증상들을 이야기합니다. 그러지 않으면 매우 불안해지기 때문인데요. 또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어, 반복적인 행동을 하고, 뭔가 특정하게 순서대로 이루어져야 되고, 그리고 매우 좀 폭력성이 드러나기도 하고, 강박적인 행동들이 자주 일어나서, 어, 어떤 순서, 규칙에 너무 얽매이고 사로잡히게 되고, 불필요한 물건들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 모아놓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런 강박적인 증상은 뇌적인 영향으로 본다면 신경전달 물질인 세로토닌의 영향으로 이루어지기도 하는데요. 예, 그러나 이런 강박적인 증상이 꼭 부정적이지만은 않습니다. 이런 강박적인 증상을, 어, 내 예술과 내 분야에 있어서 승화시켜서, 예를 들어서 레오나르도 다빈치라든지 앤디 워홀이라든지, 예, 이런 강박적 증상으로 인해서 예술성으로 승화된, 승화시킨 사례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떤 증상도 강점으로 활용하느냐 약점으로 삶의 질을 떨어뜨리냐에 중요하고요. 이런 증상들은 대부분, 특히 강박 증상은 유전적으로도 이런 창의성, 천재적인 능력과 영향이 있다라는 연구 결과들이 최근에 나오고 있는데요. 꼭 정신장애를 앓고, 앓고 있는 사람들이 창의성이 뛰어나거나 창의성이 뛰어난 사람들이 반드시 정신장애를 앓는 것은 아니나, 특별히 강박적 사고와 행동들이 창의적인 부분과 비슷한 유전적인 요인을 드러낸다라는 연구 결과가 최근에 나오고는 있습니다. 어, 어린 시절에 어떤 양육자를 만났는지, 또 성장하면서 사회생활하면서 어떤 대인관계를 경험했는지가 강박적 증상과 상황을 많이 유발하게 되므로 건강한 대인관계, 그리고 양육자와의 안정적인 애착과 신뢰감이 이런 강박적 증상이 불필요한 증상으로 삶을 떨어뜨리지 않고 창의성과 내 분야에 있어서 최고로 내 강박적 증상을 예술적, 문화적 능력으로 승화시킬 수 있는 건강한 요인으로 연습할 수 있는 부분도 있습니다.